오늘은 수업은 없는 날이고 지금 학원에 나와서 이번 주 수업 준비를 좀 하고 자료 정리를 하고 일찍 나갈 거예요. 그리고 끝나고 혼자 그냥 차나 마시러 갈까 생각 중이에요. 한번 그러면 자료 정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해?
학원이야.
<laughs>
왜 웃어?
음, 나도 학원이거든.
그래, 학원에. 진짜. 아, 오늘 날씨, 부산 너무, 날씨 너무 좋아. 솔직히 시험 기간마다 날씨 너무 좋은 거 알지?
내 말이 지금 완전 절대잖아. 여기도 날씨 좋아.
아,
한강이나 가면 좋겠다.
아니지. 한강보다는 솔직히 해운대 광안리지.
<laughs>
언니 오면 좋겠다.
야, 갈 수 있다고.
아, 됐다고. 지금 그 말만 지금 거의 한 달째 한다고, 솔직히. 심각하다고.
아니면 진짜 오늘 갈까?
뭐하냐? 내일 촬영 있잖아.
아니, 밥만 먹고 오는 거지.
<laughs> 재벌이야?
<laughs> 에스아이티 알아보자.
그 언니 피노키오 아니야?
피노키오. 아, 아니야, 잠깐 끊어봐봐. 가면 되지, 왜 못 가? 제가 요즘에 돌발 행동 많이 하거든요? 표는 한 시 오십오 분 거. 근데 지금 한 시예요. 갈 수 있겠죠? 자, 십오 분. 나에게 주어진 시간 십오 분. 화장하자. 자, 시작. 네, 내려갈게요.
제가 손님들한테 참 친절한 편이거든요.
네.
내리고 나면 평점을 이렇게 매기잖아요.
네.
그래도 나쁘다고 한 사람들이.
헐, 그거는 기사님이 아니라 그 사람 마음이 아픈 거예요. 노래도 너무 좋고요, 기사님. 너무너무 편안한 운행이에요.
고맙습니다.
최고, 최고.
<laughs>
<laughs> 기사님 너무 감사해요.
즐거운 여행 되시고요.
고맙습니다.
예, 예.
너무 친절한 기사님을 만났어요. 제가 처음이에요. 뭐냐면 가시는데 물어보시더라고요. 제가 전화를 좀 받아도 될까요? 하시더라고요. 웬만큼 배려심이 없지 않고서는 그런 말들이 불가능한 거거든요. 저는 너무너무 훌륭한 기사님을 만났어요. 어? 와. 도착 이 분 전이에요.
올리브영, 올리브영, 올리브영 잠깐 들를까? 아, 진짜 너무 신기하다. 이제 택시를 타면 되네요. 광안리 공영주차장이요. 광안리 공영주차장 가주시, 광, 광안리 공영주차장이요. 안녕하세요. 광안리 공영주차장 가주세요. 우리
근데 뭐 운동화 씨가 매우 작네.
뭔 소리야? <laughs> 내가 너보다 더 크지.
뭔
일로 와봐.
뭐 먹을까? 일단 일단 그래.
다 먹어보자, 다.
이거 없는 건 너무 흔하니까. 근데 이거 색깔이 이, 이게 약간 이게 들어간 거야. 워싱이 보여?
어, 그러네.
예쁜데? 이렇게 마음에 들어?
음.
노란색이 정민도 없었으면 이렇게.
음.
아니야?
진짜 잘 입을게. 너무 비싸다, 근데.
어, 고맙습니다. 너무 잘 어울린다.
그치? 너무 예뻐.
응.
야, 나 노란색이 너무 잘 어울려. <laughs> 저희는 지금 파라다이스 호텔에 왔습니다.
나 호가든 마실 거야. 그리고 언니는?
나도 호가든. 과일 아니면 치즈. 너 먹고 싶은 거 먹어.
네. 치즈 먹자 그러면.
응.
어때? 치즈 먹을까? 과일 먹을까? 뭐 먹을래?
과일 주세요.
언니 뭐 먹는다고?
아, 나 블랑.
Se davvero mi vuoi bene,
뭐야, 콧물 완전히. 언니 이제 가야 될까?
어.
어, 빨리 일단 나가자. 나가서 일단 좀, 거, 좀 걷다가, 어.
바다 좀 걷고.
questo è il mio tempo e solo Dio sa quanto ho aspettato.
저는 이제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서울에 가요. 빨리 집에 가서 스트레칭하고 씻고 자야지.